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저는 세상 모든 술에 관심이 많은 주류탐험가 조승원인데요. 제가 지금 어디 있는지 궁금하시죠? 경북 안동에 내려와 있거든요. 안동하면 여러분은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안동 찜닭, 안동 간고등어가 생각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저 같은 술꾼이라면 안동소주 이렇게 대답을 할 것 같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안동소주의 역사라든가 또 안동소주의 가치에 대해서 뭘 얼마나 깊이 있게 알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안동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안동소주의 깊은 매력 탐험해볼까 합니다. 주락이월드 안동소주 특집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안동이 왜 안동인지는 아시죠? 국사 시간에 배운 것처럼 서기 구백삼십 년에 고려 왕건하고 후백제 견훤이 당시 지명으로는 고창, 즉 지금의 이 안동 땅에서 명운을 건 한판 승부를 벌였는데, 그때 왕건이 승리하면서 이제야 동쪽이 편안해졌다라는 뜻에서 편안할 안자에 동력 동을 붙여서 안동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하는데요. 동쪽의 편안한 마을 안동은 어떻게 해서 소주로 유명해진 걸까요? 우리나라에 증류주인 소주가 전래된 건 고려시대 몽골 간섭기였다고 예전에 전해드렸는데요. 특히 안동은 이 시기에 두 번이나 고려의 임시 수도였어요. 우선 고려와 몽골 연합군의 이 차 일본 정벌 기간이었던 천이백팔십일 년에 고려 충렬왕이 원나라 공주이자 자신의 왕비가 된 제국 공주와 함께 안동으로 내려와서 행궁을 설치하고 한 달 정도 머물게 되는데, 많은 학자들은 바로 이때 몽골의 소주 제조법이 안동에 전파된 걸로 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안동이 소주로 유명해지게 된 보다 결정적인 계기는 이로부터 팔십 년 뒤인 고려 공민왕 때였는데요. 서기 천삼백육십일 년 홍건적 침입을 피해서 공민왕이 안동으로 몽진, 그러니까 피난을 와서 약 칠십 일 동안이나 머물게 되는데, 지금 제가 와 있는 이 영호루라는 누각이 공민왕이 그때 여가를 즐기던 그런 장소였다고 하는데, 옛날 누각은 홍수로 유실이 돼서 이 누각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새로 지은 거라고 하지만 누각 현판은 진짜로 공민왕 친필이거든요. 이렇게 공민왕이 피난을 오면서 데려온 일행 중에는 음식하는 요리사도 당연히 있었을 거고, 무엇보다 소주를 내리는 장인들도 있었을 텐데요. 바로 이들을 통해서 안동 지역의 왕실의 소주 제조법이 폭넓게 전파된 게 아닌가라고 전문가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면서 꼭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와, 오늘 드디어 와보게 됐습니다. 고려 전기 때 만든 정말 거대하고 또 아름다운 그런 석불이죠. 인자하면서도 위엄 있는 그런 모습인데, 높은 암벽에 부처님의 몸, 불신을 새기고요. 여기에 부처님 머리를 따로 조각해서 얹어놓은 불상인데, 보물로 지정된 이 석불의 정식 이름 이천동 마애 여래 입상이긴 한데, 이 일대를 옛날부터 제비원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보통은 제비원 석불 아니면 제비원 미륵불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아무튼 안동을 대표하는 명소이자 명승지인 제비원 석불에는 그럼 제가 왜 왔느냐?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안동소주를 전국으로 널리 알린 사실상 최초의 전국구 안동소주가 바로 이 제비원 석불을 상표로 달고 나왔기 때문인데요. 때는 일제강점기던 천구백이십 년대 안동지역 거부였던 권태현이라는 분이 안동주조라는 회사를 세웠는데, 이 회사가 만든 소주가 안동의 상징인 제비원 불상을 트레이드 마크로 내세운 일명 제비원 소주였거든요. 제비원 안동소주, 전통 밀누룩 대신에 흑국 누룩을 써서 제조한 증류식 소주였는데 꽤 맛이 좋았던 모양이에요. 출시 이후에 안동을 비롯한 경상북도에서 큰 인기를 끌다가 천구백삼십 년에는 전국 소주 품평회에서 일 등을 차지하면서 전국구 소주로 등극을 해서 화려한 전성기를 누렸다고 해요. 그래서 안동소주가 지금처럼 명성을 얻게 된 데에는 이 제비원 소주의 역할이 아주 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하지만 증류식이었던 제비원 소주 이후에 희석식 소주가 범람하면서 점점 쇠퇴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정부가 식량 부족을 이유로 쌀 같은 곡물로 소주 못 만들게 하면서 제비원 소주도 희석식으로 제조 방식 바꿔야 했고요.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양조장 통폐합으로 안동주조도 금복주에 합병이 되면서 사실상은 안동소주 명맥 자체가 끊겼다고 봐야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역사에서 사라질 뻔했던 안동소주, 어떻게 해서 화려하게 부활할 수 있었을까요? 손에 손잡고, 이 노래 기억하시죠? 예전에 한국 위스키의 역사편에서 설명해 드렸다시피 팔팔 서울올림픽은 우리 주류 산업에도 엄청난 영향을 끼쳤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명맥이 끊긴 우리 술이 부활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림픽 유치 딱 해놨는데 외국 손님들한테 보여줄 만한 한국 고유의 전통주가 그때는 없었던 거죠. 그래서 부랴부랴 올림픽 앞두고 정부에서는 명맥이 끊긴 전통 민속주를 조사하고 발굴해서 무형문화재로 지정을 했는데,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문배주, 면천, 두견주, 그리고 교동법주가 국가지정 중요 무형문화재가 됐고요. 그 이듬해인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십삼일에 드디어 칠백 년 이상의 전통을 가진 안동소주가 경상북도 무형문화재 제십이 호로 지정되게 이뤘는데, 바로 그 당시에 안동소주 양조 기능 보유자로 인정받으신 분이 작고하신 조옥화 명인이세요. 아마 안동소주 다룬 다큐멘터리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이라면 조옥화 선생님께서 생전에 소주 내리던 그 모습 기억하실 텐데요. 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해서 안동소주 빚는 법을 곁눈질로 배웠다고 하고요. 결혼하신 뒤에는 애주가였던 시아버지를 위해서 친정에서 소주 꼬리를 가져와서 안동소주를 양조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뒤 천구백구십 년에는 정식으로 민속주 제조 면허를 받은 뒤에 민속주 안동소주라는 이름으로 상업적인 소주 생산에 돌입을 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와, 그때 정말 대단했더라고요. 부활한 안동소주 맛을 보려고 전국 각지의 소주 애호가들이 몰려들어서 요즘 말로 하면 이 오픈런까지 벌어졌다고 하던데요. 그 이후 천구백구십삼 년에 설비를 현대식으로 확장하고 공장도 증축해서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조옥화 명인, 네, 친손자 김용근 본부장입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삼 대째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제 피해는 제가 술수저로 태어나다 보니까 <laughs> 이 걸어오신 길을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이 길로 네, 오게 되었고 함께 이렇게 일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게 정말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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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옥화 명인으로 인해서 이제 전통주 우리 안동소주의 맥이 지금 부활을 한 거잖아요. 민속주 안동소주만의 어떤 특징 내지는 자랑, 이게 뭐가 있나요?
숙취가 없습니다.
어, 머리가 안 아프답니다.
그게 가장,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laughs> 어,
<laughs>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쌀과 통밀을 가지고 누룩을 만들어서 저희들은 증류 원액입니다.
어, 아, 음, 아,
제일 처음에 이렇게 증류를 하게 되면 육십 도 이상 높아요.
네네.
근데 자꾸 끓이면 도수가 점점 낮아지는데 사십오 도 되면 이제 증류를 마친다.
음, 음, 음. 이렇게 조옥화 명인을 통해서 부활한 안동소주 이천 년대 들어서 가히 춘추 전국시대를 맞고 있는데, 우선 민속주 안동소주와 함께 안동소주의 양대 산맥으로 불리는 명인 안동소주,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여기는 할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제조법을 전수받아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전통식품 명인이 되신 박재서 선생님께서 이끌어오고 계신데요. 갖가지 우여곡절 끝에 이천칠 년부터 명인 안동소주라는 이름으로 제품을 내놓으면서 안동소주 대중화에 큰 기여를 하고 있고요. 또 안동소주의 숨은 강자로 불리는 일품 안동소주라든가 백 년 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 회곡 양조장에서 이천십칠 년부터 생산하고 있는 회곡 안동소주도 있고, 이 밖에도 여러 업체가 다양한 안동소주 제품을 시장에 내놓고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 한 곳 찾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이곳 바로 안동 맹개마을인데 정말 풍광이 예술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이 이 마을 풍경을 가리켜서 내가 지금 그림 속으로 들어간다 라는 뭐 시구절 남기셨다고 하는데요. 퇴계 선생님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맹개마을에 터를 잡고 쌀이 아닌 밀로 소주를 만들고 있는 곳이 진맥소주로 유명한 맹개술도가인데요. 왜 하필 쌀이 아니라 밀로 소주를 만들었을까 싶은 분도 있을 텐데 여기에도 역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천오백사십 년경에 나온 수운잡방이라는 안동 지역 음식 문화를 정리한 책이 하나 있는데, 바로 여기에 밀, 그러니까 진맥으로 만드는 소주 제조법이 소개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칠 년부터 안동에 내려와서 밀과 메밀 농사를 짓던 박성호 씨가 이 기록을 보고서 유기농 밀로 소주를 만드셨다고 하는데, 위스키처럼 오크통에 넣어서 숙성한 제품이 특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맹개술도가 지금 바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니까 아, 정말 그 흙 속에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 향도 나고, 와우, 나무 냄새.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토굴이라 그런 거죠. 토굴.
땅속이고 사실 습도도 꽤 높은 편이고요.
아, 오크통은 어떤 거 주로 많이 쓰?
주로 저희는 아메리칸 오크를 쓰는데요.
음, 음, 음. 음.
작은 거는 지금은 rye cask로 쉐리, 그다음에 뭐, 뭐 포트 이런 거 조금 있고요.
Rye cask. 예, 예. 숙성 실험을 지금 끊임없이 하고 계시는데,
네, 전통은 전통대로 지키고 또 그것도 이제 저희가 명품으로 만들 수 있지만 한편으로 또 이런 것들이 해외 소비자들 또 지금 젊은 사람들은 이 위스키를 상당히 좋아하시거든요.
음, 음. 익숙하거든요.
네, 거기에 걸맞는 술을 좀 만들고 싶다는 욕심이 있습니다.
안동소주의 창조적인 발전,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저희가 자리를 옮겨봤는데 진맥소주 만드는 맹계술도가의 이사님이시자 안동소주협회 회장님이시기도 합니다. 안동소주협회면 몇 개 회사가 이렇게?
아홉 개 회사가 현재 안동소주협회 회원사로 있습니다.
아홉 개 회사. 아, 요즘 안동소주 뜨겁습니다. 제가 자료를 보니까 수출액도 뭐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요. 안동소주 이렇게 좀 뜨거워진 이유 뭐가 있다고 보세요?
음, 젊은 우리 술 소비자들이 특히 최근에 위스키라든지 해외에서 들어오는 굉장히 좋은 증류주들의 영향도 있고 해서 한국의 이제 대표적인 증류식 소주들에도 좀 애정을 갖고 관심을 갖고 있는 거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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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지금 엠지세대가 술을 맛으로 즐기기 시작한 거의 첫 번째 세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안동소주 협회장이시잖아요.
음,
야, 그래서 안동소주는 뭔데? 라고 얘기했을 때 어, 이런 게 안동소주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음.
그런 방향에 대해서도 좀 고민도 좀 하고 계시다면서요.
앞으로는 이제 안동 소주는 무조건 안동에서 나는 곡물을 가지고 백 퍼센트 만들어야 된다라든지 일정 기간 숙성도 해야 된다든지 어떠한 종류의 첨가제나 주정 사용들을 이제 금지한다든지 이런 이제 의지들을 가지고 지금, 어, 안동 소주를 만들고 계시다.
아, 어, 어, 음, 어. 그런 걸로 이제 품질 인증 이런 걸 이제 만드실 계획이신 거죠?
네. 네. 이러한 기준에 충족되면 안동소주의 품질 인증을 해주는 그런 이제 제도들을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고 곧 시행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음, 음. 아. 이제는 우리도 이제 스카치 그리고 버번처럼 아, 안동소주의 품질 인증 마크를 딱 보고 아, 이거는 안동의 곡물로 만들었고 안동에서 만든 거고 어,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믿고 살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얘기를 많이 했는데
즐거운 시간.
민속주 안동소주부터 먼저 먹어볼까요?
안동소주의 대표적인 이제 그 형상이죠.
그렇죠. 집안의 술장에 하나씩 있었던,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향부터 익숙한 향입니다. 진짜 익숙한, 딱 그냥 익숙한 향.
네, 안동소주의 대표적인 향이죠. 음.
음. 음. 안동 음식들을 다 준비해 주셨는데, 안동에 내려가면 문어부터 맛봐라는 얘기를 정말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는데 문어 준비해 주셨고, 그 유명한 안동 찜닭 배추전.
음, 네.
요거는 제가 모르겠어요. 편육인 것 같은데.
닭발 편육입니다.
아, 닭발 편육.
차갑게 해서 먹는.
야, 저. 음. 초장 딱 찍어가지고.
음.
음. 야, 민속주 안동소주는 정말 한 방 있어요. 그냥 타이슨이 한 방 팍 치는 듯한 그런 무게감이 있어요.
특히 넘길 때부터 한 방 먹고 갑니다.
네. 이 마신 다음에 향도 좀 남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자, 이제 두 번째 술, 안동소주계의 양대 산맥, 명인 안동소주, 박재서명인. 아이고 참. 이것도 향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아, 향부터 완전히 결이 다르군요.
네.
이거는 음, 그렇죠.
제조 방법부터도 좀 다르니까
예, 상압식이고 이거는 감압식이다 보니까 깔끔하게, 예.
향도 좀 연해졌고,
흔히 얘기하는 우리 전통주스러운 맛을 찾으시면 요거고요. 좀 더 먹기 부드럽고 편한 것 같아요, 이거는.
네, 맞습니다.
음. 와.
뒷맛에서는 여전히 좀 타격감이.
그러니까요. 아, 요거는 빡 쳐가지고 쭉 가는 그 느낌이고요. 얘는 서서히 가서 마지막에 한번 팍 쳐주고 가는.
증류 방법은 달라도 결은 사실 마시고 나면 거의 그 느낌이 좀 유사성이 있어요.
안동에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 진짜. 아, 이거 안동 찜닭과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음. 음. 안동소주는 깡으로 먹으면 안 되겠네. 진짜 안주와 같이 먹어야겠네요.
달라지죠, 좀 느낌이. 술이 먼저건 음식이 먼저건 간에 어느 한쪽을 서로 보완하기 위해서 굉장히 잘 조화롭게 음식이 발전한 거 아닌가.
꼭 안동에 내려오셔서 안동소주에다가 찜닭을 같이 페어링해서 한번 꼭 드셔보십시오. 여러분들도 함께 느꼈으면 너무 좋겠어요, 진짜.
음,
드디어 진맥소주 주라기월드에 한번 소개를 했던 이런 술이긴 한데,
그래도 떨리는데요. <laughs>
야, 오늘 먹어보겠습니다. 쌀이 아닌 진맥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걸 마셔야 저희가 진짜 맥을 형성합니다.
쌀이 되게 어, 상큼하고 시원하다 그러면 밀은 이제 좀 부드럽고 뜨겁죠.
음.
향기가 좀 다채롭고.
이런 좋은 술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한잔 하시죠, 진짜.
<laughs>
야. 아, 아우, 정말 에너지가 막 그냥 막 솟으면서 밀밭을 막 그냥 한 백 미터 달리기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와, 이거 진짜. 음. 아, 아우, 좋네요, 진짜. 주락이월드 구독자들이 가장 좋아하실 만한 진맥소주 시인의 바위. 정말, 예. 전통을 그대로 답습하는 건 전통이 아니다. 지킬 건 지키되 거기서 더 계승하고 발전시켜야 된다라는 모범 사례가 저는 진맥소주가 만들고 있는 이 오크 숙성 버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향긋합니다, 진짜. 너무 좋습니다. 시인의 바위 같은 걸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유가 이건 다른 어떤 서양 위스키에서 느낄 수 없는 묘한 감칠맛이 있더라고요. 매우 독특해요. 그래서 아마 서양에서 위스키 좀 평론하고 연구하는 분들도 깜짝 놀랄 거예요.
어, 제가 막, 막 입이 찢어져요. <laughs> 실제로 동양의 술들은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서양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풍미가 나거든요, 분명히. 절대 그들이 베껴서 따라할 수 없는 거예요. 독창성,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다. 아, 아, 이런 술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 진짜로.
<laughs>
안동소주는 진짜 안동 찜따고 드셔야 돼요. 진짜 와, 대박이네, 대박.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라기월드. 오늘 이렇게 안동소주의 역사 그리고 안동소주의 가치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탐험을 해봤는데요. 마치기 전에 오늘 추천곡이 있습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죠. 옥수사진관의 가을 타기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 꼭 한번 정말 들어보십시오. 나온 지 좀 오래된 노래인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서늘한 바람이 또 불어올 때쯤엔 난 익은 아픔들이 메마른 나의 가슴을 다시 적시고 계절이 바뀌고 세월이 가도 같을 거라는 걸 알아도.
옥수사진관의 가을타기 추천곡으로 추천해드리면서 안동소주 협회장님과 함께 영광스럽게 제가 진맥소주로 만든 하이볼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제가 만든 거라 이게 맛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먹을만해요. 내가 만들었는데.
와, 맛있습니다.
진맥소주 하이볼도 맛있네.
서늘한 바람이 또.